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인슈타인이 양자역학을 왜 인정하지 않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 양자역학은 과학계를 혼란시키는 혁명적인 이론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은 양자역학에 대해 의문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장은 신의 야만주의였습니다. 그는 양자역학이 불완전하고 불확실성 원리가 과학적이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려고 애썼지만 이를 위한 새로운 이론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양자역학은 후에 증명되어 많은 과학적 발견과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양자역학은 후에 많은 과학적 발견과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인슈타인이 양자역학을 인정하지 않은 이유는 그가 이해하기 어렵고 원칙에 반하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양자역학의 중요성과 옳음이 입증되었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이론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학이 계속 발전하고 변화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